쿤 아무리 내가 두꺼비를 닮았다고 해도 그런 극딜은 너무하다고
너 누구야? 너, 너 이 새끼 너 누구야? 너 내가 찾아낸다? 너 내가 트윗 가서 찾아내. 자수해 빨리. 물음표. <laughs> 이 열받아.
했습니다.
<laughs> 아, 이공공사님.
사실 이것도 부캐라 그래염. 유료 채팅 개꿀맛디 이 맛에 월급 벌면서 채팅하는 거 꿀.
아니, 나 울보 아니야. 울보쿤이라고 하지마. 어찌됐든 꿀잼은 꿀잼인데 울보 아니라고. 이씨. 울보 아니야. 그럼 너도 울보야. 두꺼비 같은 새끼. 평생 여자친구 생기지 마라.
꿀잼 쿤 울보씨.
아니야, 너 여자친구 안 생긴다 이제.
시, 시, 시무루.
시무룩인 척 하지 마라.
이분이 그 유명한 두꺼비 눈물의 주인공이신가요?
너 방금 방금 후원한 얘랑 똑같은 얘지? 아니야, 아니라고. 눈물의 주인공 아니야.
다른 사람이긴 한데 두꺼비 같은 눈물을 흘리셨군요.
아니, 도대체 나한테 그 흑역사는 언제쯤 잊혀지는 그런 그런 거지?
대단한 건 그 와중에 울면서 에렌님에게는 작다고 놀리심. 역시 참된 울보쿤 울보, 조, 아, 베베.
내가 이 새끼 찾는다. 딱 기다려. 너 딱 기다려. 내가 찾을 거야. 네가 자꾸 내 흑역사를 건드는데 너 딱 기다려. 내가 못 찾을 것 같지? 물음표를 클릭해보면 뭐야, 부캐잖아. 아니, 아 이거 좀 너무하잖아. 야, 너 이, 이제껏 쏜 게 이게 전부인데. 부캐야. <laughs> 아, 열받아. 너 누구야?
낄낄 끼르낄낄 꾸루깔깔깔 꾸르르 깔깔깔 까르르르 깔깔 너무 즐거워 하트.
뭐야, 이거 뭔데?